입니다. 자, 오늘은 요괴워치 제로 탄생의 비밀이 떴냐. 오늘 이거 봤는데 드디어 요괴들이 온다. 윤민구, 모유냥, 미스터냥, 미스터냥, 금파, 동파, 음파, 우파, 우파 이렇게 했는데 부유냥, 이제 부유냥 캐릭터 들고 뭐 소개할 게 있다. 그지 없는데 멋진 그림이 나왔고요. 7월 25일 전체 관련가 설명드리고요. 무슨 요괴 메달입니다. 여기 워치 있고요. 뜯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뜯었습니다. 자, 우와, 우와, 제가 전용 메달. 보시면 잘 안 나오는데 됐다. 품명은 왕고고요. 모델명은 요괴워치 1. 제조년은 2015년 6월. 네, 됐고요. 잠시만요. 하나 갔다 왔고요. 아니, 모델명 요괴워치 1. 제조년은 2015년 6월이고, 영어 몰라서요. 수입자명은 반다이 남코리 코코리아 주식회사. 주소 및 전화번호 경기도 한전 일죽면 사실로 266 하고 1406 1 반다이 코리아 고객 지원센터 이렇게 했고요. 지원 및 주의사항. 경고 3시간 미만은 사용할 수 없음. 경고 입에 넣으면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용출될 수 있으니 입에 넣지 말 것. 이라고 적혀있고, 또 사용량 37개월 이상, 제조자명은 중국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요거 뭘로 할까? 자, 일단은 요 이렇게 가서 그냥 넣어보건데, 자, 일단 이렇게 켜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부유냐? 멋지다냐? 부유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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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다냐? 넣어보겠습니다. 넣는다? 다시 넣어야 되네요. 네.
소환 준비.
이렇게 0, 1, 2 조절하시면 된대요. 뽀로리링 뽀로리링 뽀로리링. 여기 찾았다. 뽀로르릉 여기 찾았다. 여기 찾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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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여기야. 이런 짜냐. 근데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를 보시면 이거 진짜 받을 수 있고요. 여기 응모권을 하시면 당장 올릴 수 있습니다. 1, 1, 1. 그러면 까치 비싼 양 전력 펀치.
웃겨요, 웃겨. 웃기거든요. 웃겨요. 보시면 그줄 깎아요. 저는 감동적입니다. 맨 처음에도 웃긴데 처음에는 좀 악질하면서도 감동적인 느낌이 났어요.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